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오정규입니다. 장마와 더위가 겹친 칠월 남친룩 코디를 준비했습니다. 총 열두 가지 깔끔한 룩으로 준비한 칠월 남친룩 코디 지금 시작합니다.
매번 옷장을 열 때마다
여름에도 크림 팬츠는 코디 치트키 일 순위. 전체적으로 청량감이 느껴지는 크림 팬츠 코디입니다. 사실 여름 코디가 고민일 때 크림 팬츠 하나만 입으면 어떤 코디도 멋스럽게 완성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크림 팬츠 위에 밝은 톤의 셔츠류나 티셔츠만 입어줘도 깔끔한 코디가 완성됩니다.
새로운 바람이 필요해. Outer shirt
깔끔한 남친룩이요? 이렇게만 입어주세요. 요즘 약속 자리에 가장 많이 입고 가는 크림 팬츠 코디입니다. 전 크림 팬츠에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이 단연 검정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전체적으로 검정색으로 포인트를 주고 카라티와 모던한 가방, 신발로 매치해서 굉장히 깔끔하고 색상이 주는 모던함과 부드러움 두 가지를 고루 갖춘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 가장 호불호가 없는 조합이 아닐까 생각하는 코디입니다.
찾을 때까지
카키 베이지를 활용한 모던 남친룩. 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카키 베이지 색감의 슬랙스를 활용한 심플한 모던 룩입니다. 흰색 셔츠와 카키 베이지 조합은 부드럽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깔끔하게 멋내고 싶을 때 딱 좋은 색 조합입니다.
기대해도 돼 yeah, yeah. 지루한 closet 모두 다 비워.
카키 색감을 활용한 모던 남친룩. 전체적으로 카키 색감을 채도와 톤 변경을 활용한 코디입니다. 전체적으로 같은 색감이기 때문에 이질감이 없이 어우러져서 깔끔하지만 심심할 수 있는 코디가 될 수 있지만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도트백으로 포인트를 줘서 심심한 무드를 커버했습니다. 여름 단가라 티셔츠 정석 남친룩입니다. 여름 단가라 티셔츠의 정석 중에 정석 코디입니다. 연청 와이드 데님과 단가라 티셔츠를 매치해주고 전체적인 액세서리 포인트를 블랙으로 둔 군더더기 없는 정석 남친룩입니다.
귀염귀염 체크 패턴 셔츠 tone on tone 코디입니다. 오버한 체크 패턴 셔츠를 활용해서 귀엽고 전체적인 브라운 tone on tone으로 안정감 있고 부드러운 남친룩입니다. 코디 호불호는 적으나 얼굴이 하얀 분들께 더욱 추천드리는 코디입니다.
똑같은 검은색 가방 늘 같은 색깔의 옷장에 새로운 바람이 필요해. 새로운 바람이 필요해.
루즈 핏을 활용한 tone on tone 남친룩 코디입니다. 얇은 실켓 가디건과 린넨 와이드를 매치한 룩입니다. 이 룩은 어깨 골격이 있으신 분들께 더 추천드리는 룩입니다. 트렌디할 수 있지만 체형에 따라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룩입니다. 긴팔이지만 얇은 소재여서 바캉스 룩에도 추천드리는 룩입니다.
Another color, 나만의 컬러 찾을 때까지
단조로운 여름 코디, 린넨 자켓으로 극복! 뉴스에도 나왔죠? 습하고 더운 여름엔 반팔보단 자외선을 막아주는 긴팔과 통풍이 잘 되는 소재를 입는 게 좋다고요. 그렇다 해도 린넨 자켓은 덥습니다. 그래도 여름 격식 있는 자리나 실내 약속이 있는 경우엔 이렇게 멋스러운 린넨 자켓 하나 걸쳐주면 여름에도 댄디할 수 있어요.
있게 누가 봐도 멋진 모습 기대해도 돼 yeah, yeah.
데이트룩, 바캉스룩 이렇게 코디하면 끝! 바다로 놀러 가신다고요? 그렇다면 주저없이 추천해드리는 코디입니다. 오버하고 베이직한 스트라이프 셔츠에 흰색 팬츠로 마무리해줘서 마린룩 같은 느낌이 들어서 데이트룩이나 바캉스룩으로 완전 추천드리는 코디입니다. 린넨 셋업은 선택, 아니 필수. 린넨 셋업은 코디도 완벽하지만 가을에는 자켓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실용성도 높은 아이템입니다. 여름에는 코디 고민일 때 입어주시고 초가을엔 자켓으로 입어주세요. 셋업은 완성된 디자인이어서 별다른 코디 포인트가 없어도 완벽합니다.
청량감이 넘치는 색감을 활용한 루즈 핏 코디. 이런 색감은 사실 남성분들보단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색조합인데요. 더운 여름에 이런 색조합으로 코디를 해주시면 트렌디하면서도 청량감 있는 코디가 됩니다. 와이드를 꺼려하신다면 크롭 화이트 팬츠로 바꿔주셔도 좋아요. 강력 추천 여름 색조합입니다.
매번 옷장을 열 때마다 신발장을 볼 때마다 거울 앞에 설 때마다 참 볼 때마다 필요해. 매번 똑같은 옷에다가
티셔츠 코디 역시 깔끔한 게 최고죠. 아무리 와이드 바지가 유행이지만 깔끔한 코디엔 역시 슬림 핏 아닐까요? 전체적인 네이비 계열에 검정으로 포인트를 주고 소매와 밑단을 깔끔하게 해줘서 깔끔한 반팔티 코디를 연출했습니다. 네, 이렇게 칠월 남친룩 코디는 끝이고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모습을 기대해도 돼 yeah.